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신명기 십육 장 십삼 절부터 십칠 절 말씀까지입니다. 구약성경 신명기 십육 장 십삼 절부터 십칠 절 말씀까지입니다. 찾으셨으면 다 같이 우리 합독하십시다. 신명기 십육 장 십삼 절부터 십칠 절 말씀까지입니다. 시작. 너희 타작마당과 포도주의 틀의 소출을 거두어 드린 후에 이레 동안 초막절을 지킬 것이요 절기를 지킬 때에는 너와 네 자녀와 노비와 네 성중에 거주하는 레위인과 객과 고아와 과부와 함께 즐거워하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에서 너는 이레 동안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절기를 지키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모든 소출과 네 손으로 행한 모든 일에 복을 주실 것이니 너는 온전히 즐거워할지니라. 너희 가운데 모든 남자는 일 년에 세 번 곧 무교절과 칠칠절과 초막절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에서 여호와를 배옵되 빈손으로 여호와를 배옵지 말고 각 사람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주신 복을 따라 그 힘대로 드릴지니라. 아멘. 추수감사 주일 절기 설교를 진행하고자 합니다. 신앙생활은 절기를 지키면서 하나님께 행진해 나가는 삶을 말하는 것입니다. 절기라는 것 자체가 행진이라는 의미를 갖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신앙생활을 보통 행진이라는 말로 표현하잖아요. 어디론가 가고 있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행진이라는 것은 분명한 목적지가 있어서 그 목적지를 향해 멈추지 아니하고 이탈하지 아니하고 질서정연하게 무리가 이동하는 것을 행진이라고 하는 거거든요. 이스라엘 민족이 이스, 애굽을 나와서 광야에서 사십 년간 방황할 때, 광야 생활을 할 때 그것을 방황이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행진이라는 말로, 하나님의 군대라는 말로, 하나님의 군대가 움직이는 것을 행진이라는 것으로, 그래서 교회 생활을 광야 생활이라는 것으로 비유할 때 교회 생활은 믿음의 행진이다. 하늘을 향해 가는 신령한 행군이다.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는 거거든요.
절기를 지킨다는 의미, 행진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원래 절기를 지키다, 절기라는 말이 히브리어로 하가그라는 말입니다. 하가그. 이 하가그라는 말이 성스러운 행진, 성스러운 행군, 거룩한 행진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거든요. 물론 축제라는 의미도 있어요. 여러분, 세상에서 축제를 많이 봅니다. 그때 뭘 합니까, 주로? 퍼레이드 하잖아요. 퍼레이드. 시가행진. 축제의 절정이 행진이거든요. 카, 카퍼레이드, 온갖 분장들을 알고 도로를 행진해 가는 것이 축제의 클라이막스거든요. 그것처럼 절기를 지킨다는 말은 축제, 행군, 행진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다는 것을 잘 알아야 됩니다. 그러므로 신앙생활은 절기를 지키는 것으로 이어지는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이스라엘의 일년의 삶은 절기로 시작해서 절기로 끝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유월절, 일월 달에 유월절로 시작해서 초실절을 지나서 칠칠절을 거쳐서 중간에 나팔절이 있고 대속죄일이 있고 가을에 수장절이 있어요. 초막절, 장막절, 수장절이 있어요. 이렇게 일년의 삶이 절기를 지키는 것으로 이어져 가고 있다는 것을 잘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절기는 신앙생활의 징검다리와 같다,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습니다. 신약교회도 마찬가지죠. 일월 달에 또는 십이월 삼십일일부터 일월 일일 사이에 송구영신예배, 신년예배를 통해서 한 해의 신앙생활이 시작이 되고, 부활절을 거쳐서 성령강림주일을 거쳐서 여름에 각 교회마다 수련회를 거쳐서 가을에 추수감사주일을 거쳐서 십이월 달에 성탄절로 끝나는 일년의 영적 생활이 징검다리와 같이 절기가 배치되어 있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절기를 지킨다는 것은 한 해의 신앙생활을 이어가고 유지하는 결정적인 요소가 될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말씀은 절기에 관한, 특별히 가을철에 지키는 수장절, 장막절, 초막절 다 같은 의미를 가지고 있는 절기입니다. 초막절, 장막절, 수장절에 관한 내용을 기록하고 있는 겁니다. 신명기는 모세가 죽기 전에, 느보산에서 죽기 전에 출애굽한 세대가 광야에서 다 죽고 광야에서 태어난 광야 세대가 가나안 땅을 들어가서 살아야 할 텐데 그 광야 세대를 위해서 하나님의 율법을 선포한 것이 신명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명기서의 절기를 지키는 문제에 대해서 모세가 백성들에게 가르치고 있는 내용 중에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은 초막절, 장막절, 수장절을 지키는 문제에 대해서 모세가 백성들을 가리키고 있는 내용입니다. 본문의 내용을 잘 살펴보면 절기는, 절기를 잘 지키는 방법이 기록되어 있어요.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절기를 잘 지키는 방법, 바꿔 말하면 절기를 잘 지키는 방법이라면 신앙생활을 잘하는 방법이라고 생각해도 되겠죠? 왜? 한 해의 신앙생활이 절기를 잘 지키는 것으로 이어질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절기를 잘 지키는 방법에 대해서 몇 가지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절기를 잘 지키는 방법을 우리가 되새김질하듯 상고하면서 절기를 잘 지킬 뿐 아니라 어떻게 하면 신앙생활을 잘 할 수 있을지 우리가 함께 자기 자신을 점검하고 돌아보고 또 자기 자신을 격려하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절기를 잘 지킬 수 있는 첫 번째 방법이 뭐냐면 함께 즐거워하는 것입니다. 십사 절에 그렇게 말씀했죠. 집안에 있는 남종이나 여종이나 레위인이나 객이나 과부나 고아나 할 것 없이 모든 사람들과 함께 즐거워하라, 이렇게 말씀했거든요. 즐거워하다는 말이 기뻐하다는 말입니다. 영어로 rejoice, 기뻐하다는 의미입니다. 혼자가 아니라 모든 사람이 함께 기뻐하고 함께 즐거워하는 것이 절기의 의미입니다. 이웃과 함께, 또 교회의 모든 성도들과 함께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거예요. 온 가족이 함께 즐거워하고 온 동역자, 온 지체들이 함께 즐거워하고 나가서 주변에 있는 이웃들과 함께 즐거워하는 것이 절기의 의미라는 사실을 잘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자신들에게 하신 일을 기억하고 감사할 뿐 아니라 즐거워할 뿐 아니라 기뻐하는 것이죠. 여기서 기뻐하단 말이 하나님이 하신 일 때문에 마음이 평안해지고 환희를 느끼는 상태, 그게 기뻐하는 겁니다. 슬프고 괴롭고 절망과 좌절이 있다가도 신앙의 절기를 만날 때 마음이 평안해지고 불안이 사라지고 얼굴에 그늘이 사라지고 얼굴이 밝아지고 환해지고 기뻐지는 것, 이것이 절기를 잘 지키는 방법입니다. 얼굴에서 수심이 사라지는 상태, 불안과 근심과 염려가 사라지는 상태, 그것이 절기를 잘 지킬 때 나타날 수 있는 영적 현상이라는 사실을 잘 알아야 됩니다. 기뻐할 때 출애굽기 십팔 장 구 절에 가니까 이런 말씀이 있어요. 이드로, 모세의 장인이거든요. 이드로가. 이드로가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큰 은혜를 베푸사 애굽 사람의 손에서 구원하심을 기뻐했다. 그 수십만 명이 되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한 사람도 죽지 아니하고 모두가 홍해를 건너 나왔다. 백성들도 감격스럽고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 참 미디안 땅에서 온 모세의 장인도 그것을 보고 너무나 감동하고 너무나 기뻐한 상태. 이게 절기를 지키는 의미입니다. 절기가 오면 일부러라도 억지로라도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마음의 수심을 덜고 근심을 덜고 그렇게 하나님 앞에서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것, 이것이 절기를 잘 지키는 방법입니다.
지난주에 수학능력 시험이 목요일 날 있었대요. 요번에도 불수능이라는 말이 나와 수학하고 영어가 대단히 어려웠나 봐요. 우리 같이 일하는 기사 아들이 수능을 봤는데 금요일 날 출근해서 어떻게 아들 시험 어떻게 봤대요? 수학하고 영어가 엄청 어려웠대요. 아빠가 불편한 거야. 아들이 힘들어하니까 그것을 보는 부모의 마음도 썩 편하진 않겠죠. 속상하겠죠. 대한민국이 어떤 나라입니까? 수능의 위대함을 아십니까? 대한민국 수능. 공무원들이 다 출근을 늦게 해. 수능이 뭐라고? 수능 때문에. 예? 수능 득점평가하는 시간엔 비행기도 안 떠. 그 비행기가 연착하거나 늦게 출발하는 게 이게 만만치 않아 있을 수 있는 일이 아니잖아요. 근데 대한민국은 수능 때문에 하늘에 비행기도 안 다니는 그런 엄청난 나라거든요. 그런데 그 수능을 잘 본 사람이 있는가 하면 때론 시험을 못 본 사람이 있을 수 있어요. 얼마나 슬프고 상심이 큽니까? 신앙인들 중에도, 신앙인의 가정들 중에도 그런 사람들이 있을 텐데, 그런데 불과 삼 일이 지나면 추수감사절이에요. 얼마나 속이 상해. 그렇다 할지라도 절기에는 슬픔을 절제하고 마음의 근심을 포기하고 얼굴을 밝게, 그리고 정말 하나님이 하신 일, 지금까지 우리를 도우시고 한 해 동안 우리를 인도하신 하나님의 역사를 되새김질하면서 지금은 힘들고 슬프지만 기쁨과 감사를 표현하는 것이, 그것이 절기를 잘 지키는 방법입니다. 그것이 영적 생활을 잘하는 방법입니다. 아들이 죽었어도 슬퍼하지 아니하고 평안합니다 라고 고백했던 선지자의 아내의 고백같이 그렇게 하나님 앞에서 기쁘고 즐겁고 평안과 감사를 유지할 수 있는 상태, 그것이 절기를 잘 지키는 자세입니다. 그렇다면 신앙생활도 잘 감당할 수 있게 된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두 번째는 절기를 잘 지킬 수 있는 두 번째 방법이 뭐냐면 십오 절에 하나님이 택하신 곳에서 절기를 지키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택하신 곳에서 절기를 지키라. 하나님이 택하신 곳이 어디입니까?
이스라엘이 애굽에 있을 때 절기를 지키라고 하나님이 정해주신 곳, 택하신 곳은 광야였습니다. 그랬죠? 출애굽기 오 장 일 절에 가니까 그 후에 모세와 아론이 바로에게 가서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시기를 내 백성을 보내라. 그러면 그들이 광야에서 내 앞에 절기를 지킬 것이니라 하셨나요? 광야에서 절기를 지키라. 애굽에 있는 이스라엘 민족이 절기를 지킬 장소가 어디냐? 광야입니다. 또 가나안 땅에 들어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절기를 지킬 장소 하나님이 택하신 곳이 어디입니까? 성전이 있는 예루살렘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의 남자, 성인된 남자는 일 년에 세 번, 유월절, 그 다음에 어? 칠칠절, 수장절, 이 세 번의 절기는 의무적으로 예루살렘에 있는 성전에 가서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고 절기를 지키도록 그렇게 율법으로 명시되어 있습니다. 그것처럼 신약교회에 하나님이 이 신약시대에 하나님이 명하신 절기를 지킬 곳이 어디인가? 교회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이 절기를 지키라고 택하신 장소가 어디겠습니까? 이 신약시대 교회입니다. 교회에서 절기를 지키라고 그렇게 말씀하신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택하신 장소가 아닌 곳에서 절기를 지키는 것이 세상의 페스티벌입니다. 유명한 축제 페스티벌 많죠? 브라질의 리우 축제, 에? 그 엄청난 거리를 에? 삼바 춤을 추면서 그렇게 지나가는 세계의 축제, 뭐 손가락 안에 드는 축제가 브라질 리우 축제가 있습니다. 저 스페인에 가면 토마토 축제가 있습니다. 무수히 많은 토마토를 사람들에게 던지면서 그냥 그거 토마토 얻어 맞으려고 세계에서 수백만 명이 몰려갑니다. 우리나라 저 보령에서 머드 축제 있죠? 예, 그 뭐 갯벌, 뻘흙 그거 다 몸에 바르고 그냥 가서 비비고 뒹굴고 그런 축제 있죠. 그것도 세계 축제 중 유명한 축제 중에 하나입니다. 우리나라 보령 머드 축제가 세계 십 대 축제 중에 하나입니다. 외국인들이 엄청 많이 몰려온다. 그래서 하얼빈에 가면 겨울에 빙등 축제라고 있습니다. 얼음 축제, 빙, 얼음 빙자, 빙등, 빙등 축제가 있습니다.
네? 벚꽃 축제가 있습니다. 네? 무슨 산천어 축제가 있습니다. 우리나라에도 빙어잡이 축제가 있습니다. 뭐 별별 축제들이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택하신 곳이 아닌 자기들이 좋아하는 곳에서, 자기들이 즐기고 싶은 곳에서 그렇게 절기를 지키는 것이 세상의 축제고 세상의 페스티벌입니다. 과연 그곳에 하나님의 영광이 있고 하나님의 은혜가 있던가, 하나님의 이적이 있던가? 없거든요. 절기는 성경이 말씀했어요. 하나님이 택하신 곳에서 절기를 지킬 것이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교회에서 절기를 기념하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됩니다. 매우 중요해요. 온 사람들이 함께 축하하고 기뻐하는 것은 맞아요. 그렇죠? 뭐 축제 가면 뭐 수백만의 사람들이 함께 남녀노소 어우러져서 함께 축하해요. 하나님의 뜻에 부합해요, 그것은. 그러나 과연 그곳이 하나님이 택하신 곳이더냐? 그것은 아니라 하는 것이거든요. 하나님이 택하신 곳에서 절기를 지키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사실. 그러므로 영적 생활도 하나님이 택하신 곳에서 하는 것이 온전한 신앙생활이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세 번째, 절기를 잘 지키는 세 번째 방법은 하나님께 빈손으로 나오지 말라. 십육 절에 그렇게 말씀하죠. 빈손으로 나오지 마라. 하나님께서 너희들에게 복을 주실 터이니 복을 주신 대로 각자 힘 있는 대로 힘을 다하여 드릴지니라. 이렇게 성경은 말씀했습니다. 힘대로 드리는 겁니다. 힘을 다해 하라는 말은 최선을 다하라는 말이 아니겠습니까? 빈손으로 할 수 있는 대로 그렇게 빈손으로 나오지 않는 것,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대로 최선을 다해 드리는 것, 이것이 절기를 향한 하나님의 세 번째 뜻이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됩니다. 어떻게 보면 즐거워하는 것과 하나님이 택하신 곳에서 절기를 드리는 것보다 빈손으로 나오는 것이, 빈손으로 나오지 말라고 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것이 우리에게는 제일 힘든 일일지도 몰라요. 왜냐? 그건 사람들의 시선을 받을 수밖에 없는 것이라고 생각이 되니까.
그러나 사람의 시선을 의식하는 것보다 하나님의 시선을 의식하는 것이 신앙생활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하는 것은 사람들과 함께 즐거워하고 하나님이 택하신 곳에서 절기를 지키는 것뿐만 아니라 빈손으로 나오지 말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지킴으로 하나님의 시선, 하나님의 그런 뜻을 우리가 기억하고 사는 것이, 그것이 중요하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할 필요가 있는 거죠. 우리 손으로 드린 예물도 하나님이 기억하신다는 것. 사람의 시선이 아닌 하나님의 시선을 기억하고 산다는 것. 이것이 절기의 중요한 의미라는 사실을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 성경엔 그렇게 헌금의 종류가 많지 않아요. 십일조를 헌, 십일조는 헌금이 아닙니다. 십일조는 하나님의 뜻입니다. 하나님께 돌아가는 표입니다. 이건 하나님의 계명입니다. 그러나 헌금은 하나, 헌물이라고 하는 것 하나밖에 없어요. 성경에서 말하는 헌금은 헌물이라고 말하는 하나밖에 없어요. 오늘날 많은 교회들이 여러 가지 교회의 편의를 따라서 여러 가지 목적 헌금을 만들었죠. 무슨, 예? 주정헌금, 건축헌금, 무슨 무슨 선교헌금에 월정헌금에 무슨 이렇게 제목 따라서 목적 헌금을 많이 만들어 놓은 것이지, 사실 성경은 십일조 헌금 두 가지밖에 없습니다. 십일조는 하나님의 언약이고, 그리고 헌물이라는 것 하나밖에 없습니다. 절기를 지킬 때 하나님 앞에 빈손으로 나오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드리는 것, 그것이 헌물입니다. 영적 생활은 하나님 앞에서 절기를 지키는 것인데 어떻게 지킬 것이냐. 온 교회가 함께 할 수만 있으면 모든 이웃과 함께 즐거워하는 것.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절기 때마다 무슨 음식을 하더라도 이웃과 나누는 것이 필요한 것은 함께 즐거워하고 함께 기뻐할 수 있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다는 것도 우리가 생각할 필요가 있죠. 두 번째는 하나님이 택하신 날, 택하신 곳에서 절기를 지키라. 그리고 세 번째는 빈손으로 나오지 마라. 적은 것이라도 할 수 있는 대로, 힘이 닿는 대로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이 주신 복을 기억하고 그 복대로 하나님 앞에 드리라. 이렇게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금년도 추수감사 주일이 정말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말씀하신 대로 정말 함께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하나님이 택하신 곳에서 기억, 기념하고 빈손으로 하나님 앞에 나오지 아니하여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지킨 신앙의 절기가 될 수 있도록 우리 각자 심령 심령마다 가정 가정마다 이렇게 절기를 성수해 가면서 하나의 영적 생활이 징검다리 건너듯 그렇게 하나님 앞에서 온전한 영적 생활로 이어져가는 거룩한 심령과 가정과 교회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